안녕하세요. Final Project WAAT 팀의 발표를 맡은 박우용입니다. 저희 팀에서 기획한 픽닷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섯 개 부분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로 서비스 소개입니다. 기획에 앞서 팀원들과 아이디어를 주고받던 중 저희끼리 문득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매일 지나치는 장소, 늘 같은 장소지만 문득 특별해 보일 때 그 순간을 담아서 공유해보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픽닷이란 picture와 위치를 점처럼 찍는 혹은 표현하는 dot을 합친 합성어로 사진과 위치를 기반으로 만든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로 서비스를 만들며 사용된 기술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Frontend에서는 React와 React Hooks 등 기본적인 라이브러리만 사용하여 구현하였으며 디자인은 styled component를 중심적으로 이용했습니다. Backend에서는 Node.js를 이용해 서버 구현을 하였고 유연하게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기 위해 MongoDB를 사용하였습니다. Front와 backend 간의 통신 연결은 axios를 이용해서 요청한 데이터를 받았습니다. 배포는 에이더블유에스의 에스쓰리와 이씨투를 이용하였고 에이치티티피에스 프로토콜을 구현하기 위해 에이더블유에스 Route 오십삼과 에이더블유에스 Certificate Manager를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팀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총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와 최경랑님, 조승호님은 총 세 명이 frontend를 담당하였고 이상우님께서 backend 쪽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네, 네 번째, 서비스 시연에 앞서 간략하게 목차를 정리했습니다. 순서는 landing page를 시작으로 각 페이지별 기능 구현부터 모바일 웹에서는 어떤 식으로 보여지는지까지 시연할 계획입니다. 그럼 서비스 시연을 설명드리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landing page는 프로젝트 컨셉에 맞는 흰색과 노란색을 이용해 포인트 컬러를 주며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홈페이지를 소개하는 문구들을 보며 내려갈 수 있으며 마지막에 시작하기 버튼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입니다. 로그인 modal 창과 위에 navbar를 통해 두 가지 경로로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페이지에선 이메일 중복 확인, 인증코드 확인, 닉네임 중복 확인, 비밀번호 확인을 통해 모든 조건이 다 일치할 경우 회원가입을 할 수 있도록 기능 구현을 했습니다.
로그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 접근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통한 로그인 방법과 auth를 통해 로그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기능 구현을 하였고, 구글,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 총 세 가지 auth를 이용하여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로그아웃 클릭 시 modal 창을 이용해서 예, 아니요를 통해 로그아웃이 되게끔 구현했습니다. 서비스 이용에 앞서 게시글 작성은 총 두 가지 버튼으로 구현했습니다. 일반적인 내 사진 페이지에서 업로드하기와 어느 페이지에서도 사이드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게시글이 작성되게끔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게시글 작성 시 위치 정보는 카카오 에이피아이를 이용했습니다. 총 두 가지 방법으로 위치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며 원하는 장소를 검색하는 방법과 현재 내 위치를 검색했을 시, 아니 클릭했을 시 내 위치에 오게끔 기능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게시글 업로드하기에 앞서서 사진, 위치 정보, 제목은 필수사항으로 적어야지만 올릴 수 있게끔 구현하였고 태그 선택과 게시글 설명은 옵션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원하는 부분을 수정할 수 있는 게시글 수정과 삭제할 수 있는 게시글 삭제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최신 사진순, 인기 사진순에 대한 기능 설명입니다. 최신 사진순은 가장 최근에 올린 게시글이 맨 위부터 나열되게끔 설정하였습니다. 인기 사진순을 설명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면 즐겨찾기 페이지에 따로 내가 좋아요한 게시글만 보여지고 좋아요가 가장 많은 순으로 맨 위부터 나열되게끔 인기 사진 페이지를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댓글 구현입니다. 댓글 기능을 보면 프로필에 있는 사진이 보여지고 작성 시 작성된 데이터가 실시간 시간으로 보여지게끔 구현하였으며 자신의 댓글의 수정 버튼과 삭제 버튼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검색 페이지입니다. 검색 페이지는 총 두 가지로 나눠졌으며 태그 선택을 통한 검색과 키워드 검색, 즉 태그를 검색해서 볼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검색된 게시글을 클릭하면 해당 게시글로 이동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My page에서는 내가 좋아요 받은 개수를 볼 수 있게끔 구현하였으며 정보 수정 시 기존 비밀번호는 필수 입력을 해야 하고 나머지 원하는 수정 부분만 수정했을 시 정보 수정 버튼이 활성화되게끔 구현하였습니다.
회원 탈퇴 부분은 기존 비밀번호만 입력했을 시 회원 탈퇴 버튼이 활성화되게끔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모바일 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Media Query를 적용한 모바일 웹 구현인데 웹에서 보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navbar에 햄버거 기능을 이용하였으며 게시글들을 최대한 잘 볼 수 있게끔 최적화된 크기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태그 검색, 태그 선택 시 그리고 보여지는 이제 게시글들이 알맞게 보여지게끔 이렇게 알맞은 사이즈로 디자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경랑님한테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도에서 현재 위치를 어떻게 가져오는지 궁금합니다.
현재 위치를 가져오는 기능은 Geolocation 에이피아이를 사용했습니다. Geolocation은 기기 내에 해당 객체가 존재하는 경우에 기기의 위치 정보를 이용하여 해당 기기가 위치한 위도와 경도 좌표를 반환해주게 되는데요. 여기서 반환받은 좌표를 상태에 저장하고 useEffect로 해당 상태의 변경을 추적해서 상태가 변경되는 경우에 지도에 해당 좌표를 전달하여 re-rendering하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네, 답변 잘 들었습니다. 다음, 다음 질문입니다. 회원가입하면서 쓸 때마다 메시지가 다르게 나오던데 어떻게 했는지 궁금합니다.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기능을 보면 중복 확인이 여러 개가 들어갑니다. 모든 조건이 맞아야 가입 버튼이 활성화되게끔 기능을 구현했고 유효성 검사와 useState를 사용하여 입력되는 조건에 따라 메시지가 다르게 렌더링 되게끔 분기 설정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승호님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삼사 오스를 구현하면서 크게 다른 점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이버와 카카오 인증 방식은 각 회사의 서버로 인증 코드를 요청을 보내면 제가 지정해둔 callback 유알엘로 인증 코드를 전달받고 다시 우리 서버로 전달받은 인증 코드를 전송해서 우리 서버에서 다시 각 회사의 서버로 인증 코드로 토큰을 요청해서 전달받고 전달받은 토큰으로 우리 서버 전용 토큰을 발행하고 클라이언트에 전달해주는 방식인데, 구글 로그인을 할 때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에스디케이와 라이브러리를 설치하여 구글 서버에서는 바로 액세스 토큰을 전달받아서 우리 서버에 유효한지 아닌지 그 여부만 판별하는 식으로 구현했습니다. 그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상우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ackend를 혼자 담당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스키마 및 에이피아이 문서 작성부터 기능 구현까지 backend의 전체 과정을 혼자 담당하다 보니 프로젝트 초기에는 조금 벅차게 느껴졌습니다. Front 분들과 소통하면서 차분히 기능을 구현하고 싶어도 어, 예상하지 못한 오류가 나오거나 서버에 문제가 생길 때면 현재 작업 중인 backend 기능이 전부 멈춰버리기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중반이 넘어가면서부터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그림과 코드 흐름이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때쯤에는 오히려 추가적인 기능을 구현해 볼 수 있었고, 내가 작성한 코드를 다시 refactoring 해보면서 좀 더 quality 있는 결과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힘들었지만 backend를 혼자 담당하면서 익힌 전체 작업 과정의 이해가 개발자로서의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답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더블유에이에이 팀의 프로젝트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